김웅열 신부님이십니다. 아유, 안녕하십니까. 엑소시스트, 뭐 검은 사제들, 이게 실제 영화에서처럼 악령을 쫓으시는 일을 하시는 건가요?
마귀가 들어온 사람을 부마자라고 그럽니다. 그거를 떼어내는 걸 구마라고 그럽니다. 실제로 본 것보다 10배 이상 더 무섭다. 공포스럽다. 그리고 구마 사제는 이제 목숨을 걸고 하는 겁니다.
꿈을 싣고 달리는 도로 위의 청춘, 대형 덤프트럭을 운전하는 김보은 기사님이십니다. 아유, 안녕하세요.
김포공항 활주로 같은 것도 모래도 제가 또 강변으로 관 같은 것도 제가 또 심었거든요. 예.
다 실어서.
아, 그럼요.
<laughs>
예. 덤프 트럭 타면 한 1,000만 원은 버는데 라는 말에 쏠깃해가지고.
덤프트럭이 세 대가 있어요? 엄청 지금 부자 아니세요? 그쪽에서는 나름의 또 인지도와 유명세가 좀 있으신.
그러니까요.
저 덤프계 아이유라 했어요. <laughs>
덤프계 아이유. 나는요 덤프가 좋은 걸. 네.
모래판 위를 호령하던 천하장사이자 세계 파이터들을 제압한 영원한 테크노 골리앗 최홍만 선수입니다. 예.
네. 형 오랜만에.
오랜만이다.
네, 진짜.
오랜만이다. 태호가 뚱뚱할 때 홀투리에 대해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뚱뚱할 때 홍만 씨가 유퀴즈 나온다고 SNS에 올렸다고 그러던데.
근데 너는 왜 좋아요 안 눌러?
아, 형도 제 거 안 누르지 않아요?
내 형이잖아.
아, 네, 지금 오늘.
따라하지 마. <laughs> 꼭 따라 죽여줄 거야.
커리어에 하이를 찍고 있던 시점, 이게 갑자기 최홍만 선수가 안 보였어요.
사람들의 상처가 조금씩 쌓이기 시작할 때였거든요. 한 4년 정도 거의 혼자 생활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